시작할까? 오늘은 아주 간단한 요리라기보다는 좀 간식에 가까운 마라땅콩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뭐 마라땅콩이라고 해서 종류가 되게 여러 가지 있어요. 껍질을 깐 땅콩에다가 그 마른 고추를 불려가지고 찹쌀가루랑 깨랑 해갖고 튀겨갖고 하는 거 마라땅콩이라고도 하는데, 다른 표현으로 뭐 황비홍 땅콩이라고도 하고, 그 마라땅콩이라고 해서 그냥 매운맛만 있는 게 아니라 어차피 마라니까 마비되는 산초가루 그리고 건고추 해가지고 이렇게 또 하는데, 제가 오늘 할 거는 조금 변형시킨 별미인 마라땅콩. 그래서 매운맛은 이 매운 고춧가루, 이거 베트남 고추로 곱게 간 거고요. 그리고 이거는 산초를 기름 없이 덮어가지고 빻은 거예요. 이렇게 해서 마의 얼얼한 맛, 그리고 라의 이거, 그리고 이 소스가 잘 버무려질 수 있게, 그리고 잘 묻을 수 있게 이 설탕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생땅콩으로 해도 되긴 하는데, 일단은 저는 저희 매장에서 쓰는 건식으로 볶은 땅콩, 이걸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땅콩을 다 넣고요. 여기 젓가락을 가지고 계란 하나, 소금 약간, 이 계란이 땅콩에 골고루 묻을 수 있게 섞어줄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땅콩 껍질이 좀 촉촉해지게 골고루 잘 섞어줄게요. 수저로 안 하는 거는 이게 뭉칠 수가 있어요. 이따가 감자 전분을 넣을 건데 수저로 하면 이게 떡지니까 알알이 풀어주기 위해서 이렇게 젓가락으로 합니다. 자, 골고루 잘 섞여진 것 같아요. 여기다 이제 감자 전분. 감자 전분이 골고루 묻을 수 있게 잘 저어주세요. 이건 진짜 집에서도 해 먹을 수 있어요. 센 불도 필요 없고. 덩어리지죠, 이렇게. 이게 덩어리가 지니까 수저로 하면은 잘 안 섞여요. 그래서 젓가락으로 이 감자 전분으로 이렇게 튀김옷을 만드는 거죠. 그렇죠. 이게 감자 전분이 떡지게 붙어 있으면 안 돼요. 이게 마른 가루가 <laughs> 골고루 붙어 있을 수 있게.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준비가 다 됐습니다. 이제 이것을 기름에 튀겨가지고 설탕 시럽에 졸일 거예요. 자, 조리하러 가보시죠. 자, 땅콩을 먼저 튀길 건데요. 아까 전분 묻혀놓은 거. 근데 이제 땅콩을 한번 볶은 땅콩이기 때문에 여기서 너무 오래 튀기거나 그러면 땅콩에 쓴맛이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겉에 튀김옷만 익힌다는 느낌으로 살짝만 튀겨줄 거예요. 그리고 기름 온도 올라가는 동안, 자, 여기다 설탕을 녹여볼게요. 물, 그리고 설탕. 바스 하듯이 설탕을 녹여줄 건데, 이거는 기름을 안 하고 물로 하는 거예요. 수분이 날아가면서 설탕이 캐러멜화 되게 만들어줄 거예요. 처음에 끓어올릴 때까지만 좀 센 불로 해주시고, 설탕이 완전히 녹을 때까지 약한 불로. 지금 어느 정도 녹았어요, 설탕이. 좀 많이 걸쭉해졌죠, 시럽처럼. 그러면 여기서 완전히 불 줄여놓고 땅콩을 튀겨볼게요. 자, 전분가루 좀 털어주고 튀깁니다. 겉에가 익어가면서 색깔이 올라오게. 그리고 수분을 좀 더 날리기 위해서 불 좀 켜주고요. 이게 거품이 짜글짜글하게 올라오면 여기다가 이제 땅콩을 건져서 건져준 거를 여기다 넣어줄게요. 그리고 여기다가 산초가루, 고춧가루. 수분이 완전히 날아갈 때까지 불을 살짝만 켜줄게요. 처음엔 이제 바스처럼 설탕이 이렇게 붙어요. 그리고 여기다 소금. 골고루 잘 붙으면 이거를 내려줘서 낮은 온도에서 이렇게 저어줄게요. 이게 설탕이 식으면서 이렇게 흩어져요. 아까는 처음에는 강정처럼, 땅콩 강정처럼 붙었잖아요. 이제 온도가 식으면서 이렇게 흩어집니다. 이제 좀 팬에서 모래알갱이 지나가는 것처럼 소리가 나면 완성. 역시 땅콩에는 맥주지. 물 먼저 먹을까. 그리고 이 땅콩은 좀 식어야 더 고소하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